12월 5일 월요일 매일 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전도서 4장 7절에서 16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내가 또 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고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또 다시라고 말하면서 이제 우리 계속 묵상해왔던 내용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해 아래라고 하는 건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계속 전도서에서 이야기는 이 헛되다라는 것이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 나오는 어떤 사람인데 이 사람은 혼자 남는 거죠. 홀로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가족도 없고 또 형제도 없고 아들도 없고, 그렇지만 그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다. 이렇게 혼자 있지만 수고하는 것이죠. 열심히 사는 것이고, 그러면서 자기에게 주어지는 부를 욕하지 않고 수고하는 거죠. 그렇게 수고하면서 스스로 한탄하는 겁니다. 늦은 밤 또 홀로 있는 외로움 속에서 이야기하죠. 나는 누구를 위하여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자신 혼자뿐이지만 그리고 자신의 안전과 부와 명예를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고 애를 쓰지만 쉬지 못하지만 어느 날 문득 밤에 외로운 그 깊음 중에 이런 탄식을 하는 거죠. 나는 나를 위하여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한다. 나의 수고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라고 말하면서 불쌍한 노고다라고 홀로 있음에 대해서 이제 안타까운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들도 형제도 없이 홀로 있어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않고 자신의 수고의 의미를 모르니 헛되어 불쌍하다. 이렇게 요약해 봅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혼자 있는 사람과 반대인데요. 두 사람이 그 혼자 있는 사람보다 한 사람보다 낫다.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들끼리 넘어지면 넘어지는 그 사람을 동무가 붙들어 일으켜 세워준다. 홀로 있어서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혼자 있음에 또 둘이 있음을 비교하면서 둘이 있는 것이 유익한 것이죠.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떻게 따뜻하리야. 이렇게 두 사람이 같이 눕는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 속에서는 단순히 어떤 친구의 관계 이런 부분을 떠나서 부부의 관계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면 패하지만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고 세 사람이라고 하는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두 사람, 이렇게 우리가 사람들이어서 관계 속에 있고 또 그 관계가 행복할 때 우리의 삶에도 의미가 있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이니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여 일으켜 줄 것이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이제 가난하여 지혜로운 젊은이 그리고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수 없는 왕을 비교하면서 가난하여도 지혜로움에 대한 이야기하는 것이죠. 왜 지혜로운 젊은이가 이제 더 나은가라고 할 때 이 지혜로운 젊은이는 어떤 그 권력의 무상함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늙어서 둔하여 경고를 받을 줄 모르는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고 감옥에 있었다가 나와서 왕이 되었다. 이게 어떤 권력의 정점에 오르는 자수성가형의 대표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하지만 사람들을 살피고 또 자신이 지혜를 볼 때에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사람들이 이 왕의 편에 서 있고 왕의 신하로 있다가 사실은 그 왕을 반역하여 나오는, 아니면은 이제 그 앞에서 나오는 젊은이라고 한다면 이제 다른 젊은이겠죠. 그 일을 이은 다른 젊은이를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는다. 그러니까 왕의 신하들이 순간 이제 그를 대신하여 일어난 다른, 이게 반역일 수도 있고 아니면 후계자일 수도 있고 뭐 정적일 수도 있고 여러 모양이지만 그 사람과 함께 있는다. 그리고 이 왕의 치리를, 왕의 통치를 받고 재판을 받는 사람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그 후에 오는 자들은, 그러니까 왕의 후계자들은 그 왕의 업적이나 왕의 어떤 명성이나 권력을 지우려고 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그 순간인 것이고 그 다음 세대에 의해서 덮어지고 잊혀지는 것이다라고 권력의 무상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왕이 가난하게 태어나 왕이 되었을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와 함께 있다가 그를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을 것이고 왕을 기뻐하지 않으니 이 또한 헛된 바람을 잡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재물을 모으고 재산을 늘리는 것이 유일한 낙인 사람이 있다. 그러다 보니 주변에 가족도 친구도 없는 사람이 있다. 다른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거나 섬겨본 적이 없는 사람이 있다. 결국은 어느 순간에 자신의 수고의 무의미함과 덧없음을 탄식하는 날이 있을 것이다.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소설에 나오는 구두쇠의 이야기만은 아닐 것이다. 혼자를 추구하는 요즘 세대를 본다. 다른 이들과 어울리는 것이 때로는 스트레스가 되고 고난이 되지만 우리는 혼자 살도록 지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나눔은 손해가 아니며 함께는 어리석음이 아니다. 인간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의 방식을 따라 살 때 가장 자연스럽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은 아닐까. 두 번째 나눔입니다. 함께 있을 때 누리는 유익을 생각해 본다. 한 사람보다는 두 사람이, 두 사람보다는 세 사람이 더 낫다는 전도자의 말처럼 내 주변에도 동역자들이 신뢰와 마음을 주고받는 삶의 길벗들이 있기를 위해 기도한다. 나 또한 누군가에게 길벗으로 동역자로 설 수 있기를 기도한다. 분명한 것은 함께 할 때 혼자보다 더 크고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과 보호를 주고받을 수 있다. 승자와 패자의 문화가 아니라 승승 윈윈의 관계를 위해 기도한다. 세 번째 나눔입니다. 권력은 항상 그 순간에 존재한다. 시간이 지나면 그 뒤를 잇는 권력자에 의해 그 권력은 잊혀지고 지워진다. 누구를 위한 권력인지 무엇을 위한 권력인지를 알아야 한다. 사람들의 마음은 항상 변하고 다른 권력이라는 자석에 끌려가는 쇳가루와 같다. 누구를 붙잡고 누구를 신뢰하고 누구를 따를 것인가. 권력으로 말하자면 사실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영원한 권력을 가지고 계신 분을 알고 있지 않은가. 그를 믿음으로 하루를 살 수 있다. 그분이 내 삶의 질서와 안전, 평화와 풍성함을 보장해 주신다. 다른 권력들은 다 무상하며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혼자가 아니라 가족이 있고 함께 삶을 나누는 친구들이 있고 함께 교회를 이루는 교우들이 있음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이 관계들 속에서 때로는 시름하고 때로는 아파하지만 혼자 있는 것을 좋게 여기지 않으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그들과 좀 더 나은, 좀 더 성숙한 관계를 이루고 또 이루기 위해 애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주고받는다는 것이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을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잡지 못하시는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겸손하고 정직하고 진솔하게 내 마음을 지키고 내 마음을 나누는 일에 만족하는 지혜를 배우며 그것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